안녕하세요, 리얼림님입니다. 오늘은 제가 그거 뭐지? 콩손인가? 콩콩이인가? 네, 콩콩이였네요. 아무튼 이걸로 믹서기 한 게 있더라고요. 근데 여기 제가 이걸 일요일에 샀는데 갑자기 물, 원래 이거 물 넣으면 색 진해거든, 진해지거든요. 근데 금방 달아가지고 넣어도 색은 안 변해요. 예, 그리고요, 이거 콩콩이 요거 엉덩이 보면 이렇게 구멍이 뚫려 있어요. 뭔가 잔인해요. 그리고요, 루시, 어, 테일즈런너 루시 캐릭터 있죠? 루시 캐릭터가 그거 이제 나오는 거 아니에요? 지금 어, 공원 중앙에 봉인되어 있잖아요. 봉인되어 있는 게 이제 봉인이 해제가 되어야 루시 캐릭터가 이제 나오려고 준비하고 나오는 거 아닌가요? 이럴 때 나오는 것 같은데 저는. <laughs> 똥은 언제 봐도 잔인해. 자, 그럼 여기에 물을 채우고 네, 한번 해볼게요. 정수기에 물을 담아야 돼. 일단 여기에 이렇게 두고 물을 담아볼게요. 어, 손잡이 없네. 자, 나오겠다. 여기 이렇게 흘러요. 어, 그만 넣어도 되겠지? 아니, 아니네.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조금만. 이 정도 됐네요. 으악, 물 터져가지고. 이 정도는 됐으니까 이제 가봅시다. <laughs> 제 방이에요. 자, 이제 여기 뚜껑을 닫아볼까요? 뚜껑 닫고요. 이제 컵에 부어볼 거예요. 냐냐냐. 자, 먼저 보라색부터 부어볼게요. 색깔 안 변하죠? 어, 변하네? 오, 신기하다. 요렇게 돼요. 그리고 빨간색은 빨, 분홍색으로 되, 분홍색으로 되는가? 일단 부어볼게요. 보면 색깔이 분홍색으로 변하네요. 이렇게 색깔로 변합니다. 이거를 콩콩이한테 못 먹이는데 먹이면 흐르거든요? 그래서 안 먹으려고 해요. 이거 꽉, 꽉, 어, 다 없애려고 다 부어볼게요. 나눠서 부어야지. 뭔가 이거 넣는 소리가 희한한 소리 같아요. 오, 다쳤다.
나중에는 게임하는 것도 올릴 거고요. 어, 이미 올렸지만, 어, 흘렸다. <laughs> 아무튼 뭐 그냥 닦으면 되고요. 이건 닦을게요. <laughs> 네, 닦았고요. 음, 자, 일단 요거를 뚜껑을 이렇게 바꿔서 닫으면 좀 그런데, 네, 맞춰서 딱 이거는 빨간색이랑 빨간색이라서 괜찮은데 이거는 보라색이랑 초록색이라서 좀 그렇거든요. 이렇게 하고요. 다시 믹서기에 넣을 거예요. <laughs> 여기 이렇게 쭉 넣으면 안 되고요. 왜냐면 여기 이렇게 구멍이 뚫려 있어요. 자세히 보시면 보이죠? 그러니까 뚜껑을 빼고 넣어야 돼요. 자, 그럼 저기 있는 것을 부어볼까요? 뚜뚜 뚜루둔 봄봄봄봄봄. <laughs> 갑자기 물이 두 군데에서 빠지고 있습니다. 두두두둥. 잠시만요. 이거 뭔가 불편한데? 뭔가 불편해서 이렇게 뚜껑을 열고 이렇게 부으려고요. 그냥 싹 부어. 반대쪽도, 아니 반대쪽이 아니라 포도도 싹. 이거 넘칠 수 있으니까 조금씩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터져요. 아닌가? 일단 터지는 게 재밌고요. 다시 붓기 뭔가 귀찮아요. 우와. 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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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됐어요. 다시 부어야지. 이렇게 계속 반복하다 보면 귀찮음. 우와. 계속 하, 반복하다 보면 진짜 귀찮아질 거예요. 헷. 우와. 넘칠 뻔했네요.
이거 따따따따따따. 네. 네, 됐고요. 그리고 또 하나 가르쳐 드릴게요. 짜잔! 믹서기 위에 올리는 것 등장. 그 뭐라는지 모르겠대요. 근데 요거는요, 밑에 보면 바가지가 있어요. 바가지가 있는데 이거 콩콩이 여기 찬물 부으면 머리색이 진해진다는데 어제 해봤는데 뻥이에요. 네, 좀 달라요. 네, 제품과 다르다고 나왔거든요. 일단 이걸 감옥에 다시 두고요. 다시 위로 올리고, 그리고 이거를요 꽉 닫고요. 꽉 닫고 이쪽 위를 누르면 휴. 우와. 안 보여요. 이십육만 해둘게요. 아, 손이 너무 큰가? 그냥 멀리서 할게요. 쭉. 여기서 하면 괜찮죠? 밑에 보이시나요? 밑이 돌아가는 것. 네, 재밌게 돌렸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부으면 뭐 색깔은 그냥 뭐 진해지기만 해요. 나 영상 찍기 귀찮아. 뭐 찍는 건 재밌죠. 유후. 보라색도 부어줄까? 냉 주세요. 나 듬뿍 주겠다. 으, 우. 그만 줘야 돼. 딸기도 줘야 돼. 오, 네, 됐어요. 으. 에? 그럼 이제 뚜껑을 빼볼까요? 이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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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치. 이란. 내 친, 친구 아니다. 그냥 말을 안 했네요. 들으면 조금 웃길 수도 있으니까. 됐어요. 짱구 훼손된 거 뭔가 웃겨요. 뭐 안 그러면 유명, 유미 누나 머시기 머시기라고 하더라고요. 다 벗당. 안 그래도 보기 귀찮은데. 이렇게 하면 여기, 여기 구멍이 있거든요. 이거 누르면 물이 탁 하고 나와요. 그럼 이상 리얼림링이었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합시다. 그러면 림링이 구독 많이 해주세요. 빠빠이.